자, 이제 저는 이 정도 높이 11단을 딱 떴더니 마음에 들어서 바로 위에 마무리할 거예요. 이제 손잡이를 만들어 줄 건데 두껍게 손잡이를 만들 거고요. 손잡이 만들기 전에 자, 여기 한 3단, 4단 정도를 짧은뜨기로 마무리를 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까지 지금 11단을 다 완성했잖아요. 원하는 길이만큼. 저는 이제 12단째는 기둥코가 필요합니다. 짝수단이라. 그래서 자, 기둥코가 될 만한 칠보뜨기 한 개를 먼저 진행을 할게요. 저는 맨 윗단은 이렇게 공중에 떠있는 얘네들을 5개 코로 연결해 줄 거거든요. 중간에 사슬코 5개가 들어가면 됩니다. 근데 맨 처음이니까 사슬코 하나, 2개만 해주시고요. 첫 번째 공중에 떠있는 부분에 짧은뜨기 진행해 주세요. 사슬코 5개를 해주시고요. 우리 이렇게 공중에 떠있는 코, V자 모양 보이시죠? 이렇게 V자 모양에 2개 코를 지나서 칠보뜨기 2개를 지나서 여기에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짧은뜨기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위에 걸려있는 모양이 돼요. 다시 사슬뜨기 5개, 그 다음 칠보뜨기 하나, 둘, 2개 지나서 공중에 있는 부분에 짧은뜨기로 연결. 자, 이렇게 진행하시면 돼요. 자, 한 바퀴 다 똑같이 둘러올 거예요. 넷, 다섯. 사슬뜨기 5개, 칠보뜨기 2개 지나서 짧은뜨기로 연결. 요렇게. 아까 떴을 때 여기 크기가 좀 작아지긴 했나 봐요. 다시 뜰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또 짧은뜨기, 사슬뜨기 5개. 하나, 둘, 셋, 넷, 5개 떠주고, 그 다음 또 한 개, 두 개 건너서 공중에 떠 있는 부분에 짧은뜨기 이렇게 꽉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한 바퀴를 둘러오시면 돼요. 맨 끝에 단만 마저 맨 끝에 연결하는 부분만 설명을 좀 해드리고요. 나머지는 동일한 방법입니다. 빨리 감기 할게요. 자, 제가 쭉 연결해 왔고요. 자세히 보시면 아까 했던 요 부분이에요. 여기는 두 개만 해줄게요. 두 개, 세 개. 다섯 코가 되기 위해서 세 개 해주고, 첫 번째 코 했던 부분에 보이시나요? 요렇게 돌리시면 보여요. 사슬뜨기 하나 둘 한 거. 여기에다가 빼뜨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맨 윗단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지금 보이시죠? 맨 바닥과 중간에 칠보뜨기 한 부분이랑요, 제가 마지막 묶어준 부분. 자, 저는 이제 이 짧은뜨기를 한 3단에서 4단 정도 해와서 윗부분을 살짝 마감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그냥 짧은뜨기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사슬코 하나, 그리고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전체 다 해주시면 돼요. 보시면 저는 이제 요렇게 첫 코에다가 짧은뜨기 할 건데요. 반대 방향으로 감아서 X자 모양이 나오는 짧은뜨기를 활용할 거예요. 이 아이는 면사라서 두꺼운 아이잖아요. 그래서 두꺼운 느낌이 나는데 약간 X자 무늬가 들어가는 게 좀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할 거예요. 자, 중간에 두 코는 그냥 밑에다 감아줄게요. 자, 밑에 구멍에 바늘을 넣어서 반대 방향으로 감아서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우리 하던 짧은뜨기 방향에 반대 방향으로 감아서 가지고 오시면 돼요. 이렇게 저는 모든 코에다 진행할 거고요. 이 위에는 짧은뜨기 해주세요. 우리 그대로 짧은뜨기 반대 방향으로 감는 걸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X자 모양이 나옵니다. 여기는 5개가 들어가야 돼요. 자, 방금 여기 연결했으니까요. 이 밑에다가 그냥 하나, 반대 방향으로 감아서 둘, 반대 방향으로 감아서 셋, 또 반대 방향으로 감아서 넷, 또 반대 방향으로 감아서 5개. 사슬뜨기 5개 한 부분에 이렇게 X자 모양 5개 들어가면 되고요. 그리고 자, 여기 짧은뜨기 해야 되는 부분에 짧은뜨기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진행하시면 돼요. 제가 원하는 느낌은 이렇게 감겨있는 느낌이에요. X자로. 자, 또 여기도 보이죠? 그럼 여기도 사슬뜨기 5개 있기 때문에 자, 구멍에 바늘을 넣어서 우리 원래 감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그냥 감아주시기만 하면 돼요. 자, 반대 방향으로 감아서 하나, 이렇게 살짝 옆으로 넘길게요. 하나, 또 반대 방향으로 감아서 둘, 또 반대 방향으로 감아서 셋, 또 반대 방향으로 넷, 5개, 또 여기 연결. 제가 짧은뜨기 한 부분을 꽉 잡아당기면서 연결을 했기 때문에 좀 빡빡해요. 둘, 셋, 넷, 다섯. 자, 제가 지금 반대 방향으로 도는 게 어색하신 분들, 또 힘드신 분들은 우리 원래 짧은뜨기 그냥 하셔도 됩니다. 짧은뜨기 해도 모양이 많이 다르지 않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꼬여있는 느낌을 원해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이제는 이렇게 짧은뜨기를 한 3단 정도 쭉 둘러올 거예요. 그래서 이제 손잡이 연결하는 부분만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생각보다 안에 파우치 들어있는데 너무 예뻐서 그냥 검정 파우치, 자크 달린 파우치 같은 거 아니면 다른 무늬가 있는 파우치 있잖아요. 그런 거 그냥 넣고 다니셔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지금 그냥 베이지색으로만 뜨고 있는데 다른 실 색깔로 활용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약간 튀는 색깔, 요즘 네온 색깔 많이 유행하니까 네온 색깔 가지고 떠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더 굵은 실로 떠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자, 이제는 계속 쭉 한 단, 두 단, 세 단, 짧은뜨기로 전체 세 단을 둘러올게요. 자, 뜨는 방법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X자 무늬가 나오는 짧은뜨기 변형으로 계속 진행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 원하시면 그냥 짧은뜨기 하셔도 됩니다. 이제 손잡이도 되게 튼튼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원하시는 이제 마무리단까지 해 오시면 돼요. 저는 3단 정도 빨리 해 오도록 할게요. 저는 지금 그러면 3단 정도 짧은뜨기 진행해 왔는데요. 제가 아까 설명드린 대로 짧은뜨기 변형으로 해와서 이렇게 X자 모양의 단단하게 만들어집니다. 자, 바닥 부분은 반 접혀 있어요. 지금 타원형. 요렇게 옆모습, 그 다음 이렇게. 아마 가방을 들게 되면 이렇게 늘어나는 부분이 생기긴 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무늬가 만들어질 것 같아요. 자, 저는 이제 가방끈은 그냥 한 줄로 두껍게 잡으려고 하거든요. 지금 보시면 제가 했던 부분에 여기서부터 6코 정도 잡고 여기 6코 정도 잡아서 연결을 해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장 접었을 때 옆부분을 먼저 확인해 볼게요. 접었을 때 가장 옆부분, 요 두 코인 것 같아요. 여기 두 개. 그래서 제가 한쪽은 단수링표를 좀 해놓을게요. 맨 접었을 때 보이는 이 코를 기준으로요, 6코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가장 가운데 하나, 둘, 셋, 넷, 다, 6개 요렇게 두껍게 끈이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쪽도 요렇게 접었을 때 가장 가운데가 이 코거든요. 여기 6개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6코에 손잡이를 넣으려고 합니다. 그럼 이 6코 되기 전까지는요, 자, 빼뜨기를 해 올게요.
아까 제가 접었을 때 6코가 하나, 둘, 셋, 여기서부터 6코. 여기서부터 이제 빼뜨기 3개 정도 해올게요. 이제 여기서부터 6개는 제가 터니시한 스티치를 가지고 옆면에 끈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방법이 달라요. 제가 예전에 헤어밴드 만든 방법으로 해보려고 해요. 자, 한 개가 걸려있죠? 바로 옆에 코에 고리를 걸어 빼주세요. 이걸 6번 할 거예요. 2번, 6코가 걸릴 때까지 할게요. 그 옆에 코에 또 넣어서 걸고 나와주세요. 너무 꽉 잡아당기지 말고 살짝 느슨하게 빠질 정도면 됩니다. 또 옆에 코에 잡아서 빼주세요. 또 옆에 코에 잡아서 빼주세요. 요 정도 길이를 가방끈으로 잡을 거고요. 이렇게 가방끈이 반대쪽까지 연결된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감아서 하나만 빼주세요. 자, 다시 또 바늘을 감아 2개. 또 다시 바늘에 실을 감아 2개. 또 다시 바늘에 실 감아 2개. 또 다시 바늘에 실 감아 2개. 또 감아서 2개. 이렇게 해주는 게 손잡이 1단입니다. 여기까지 괜찮으시죠? 그럼 모양이 이렇게, 자, 일자 모양이 이렇게 6개가 생기게 돼요. 자, 터니시한 스티치 아시는 분들은 그거 이용해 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이제 터니시한 손잡이 2단으로 올라갈게요. 그 다음부터 올라갈 때는 여기 옆에 구멍이 보이죠? 이 구멍 사이로 제가 넣을 거예요. 바늘이 들어가는 자리 확인해 주세요. 여기 넣어서 바늘을 걸고 나오시면 돼요. 옆에 높이까지 끌고 나오셔야 돼요. 여기도 바늘을 넣어서 끌고 나오세요. 여기도 바늘 넣어서 끌고 나오시고요. 이렇게 6번을 진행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5개. 그럼 여섯 번째 코는요. 여기 맨 왼쪽은 사슬코 하나처럼 생긴 2개를 걸고 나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럼 또 바늘을 감아서 한 번, 또 바늘 감아서 2개씩 빼주시는 거예요. 바늘에 실 감아 2개를 빼주시고요. 또 실을 감아서 2개를 빼주세요. 또 2개를 빼주시고 또 2개 빼주세요.
보이시죠? 그럼 역시나 6개의 일자 모양이 생기죠? 자, 그럼 이제 여기 걸려있는 바늘 여기서부터 시작해서요. 아까처럼 여기 동그랗게 고리가 보이시죠? 요 고리 요 아이로 넣어서 이렇게 빼는 게 아니고 뒤로 빼주세요. 그래서 바늘 걸고 옆에 거 길이만큼 빼주시면 돼요. 여기도 이렇게 여기 고리 보이시는 요 가운데 넣을 건데요. 가운데 넣으면서 뒤로 빼주시면 돼요. 자, 여기도 고리 보이시죠? 이렇게 뒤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또 6개가 달리도록 걸 건데요. 마지막은 살짝 옆으로 돌리면 이렇게 사슬코가 하나 보여요. 이 사슬코 2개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바늘 걸고 나와주세요. 너무 꽉꽉 잡아당기지 않으셔도 돼요. 자, 다시 그럼 또 하나 감아서 빼주고요. 2개씩. 자, 2개씩 빼주시면 됩니다. 이제 슬슬 이런 모양의 느낌의 끈, 두툼하거든요, 끈이. 자, 원하는 길이만큼 뜨면 돼요. 똑같이 진행을 할게요. 몇 단이라고 말씀드리기 좀 애매해서요. 여러분들이 어깨에 걸었을 때 네트백이 늘어나는 길이를 조금 생각을 해 보셔가지고요. 저는 너무 길지 않게 어깨에 딱 들어가서 걸칠 정도 사이즈 길이로 뜰 예정이거든요. 이 아이는 되게 단단한 느낌이고요. 뒷면하고 앞면이어서 되게 두껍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가방 끈 부분은 두껍게 연결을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자, 설명한 대로 맨 끝에만 2개 들어가고요. 나머지는 하나씩 다 걸고 나와주시면 돼요. 이런 모양을 반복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가방 손잡이를 원하는 길이만큼 쭉 떠오겠습니다. 항상 바늘에 실이 6개가 걸려 있어야 되는 거 생각해 주세요. 근데 만약에 저보다 더 가방끈을 두껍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당연히 여기가 6코가 아니고 조금 더 코수를 늘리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원하는 길이만큼 터니시한 스티치를 진행해 오도록 할게요. 저도 가방끈 길이가 될 만큼을 해가지고 마지막 여기 6개 코에다가 연결하는 것만 설명드릴게요. 그럼 정말 네트백이 완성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터니시한 스티치로요. 끈을 쭉 원하는 길이만큼 떠왔습니다. 제가 이제 이 아이를 이쪽 편물에다가 연결을 시켜줄 거예요. 쉽게 편물을 연결하실 때는 그냥 돗바느질 활용해 주셔도 괜찮아요. 돗바느질로 왔다 갔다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가방 딱 반으로 접힌 모양에서 생각해 가지고요. 여기서 양쪽에 3코씩 6코를 잡고서 떠왔기 때문에 가장 가운데 걸 기준으로 양쪽에 6코에다 연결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렇게 연결을 하려고 해요. 여기다가 여기에다 연결을 할 거예요. 이 코에다가 첫 번째 코를 여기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연결하는 방법은 자, 여기 네 번째 코에다가 바늘을 거꾸로 넣어 줄게요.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바늘 실을 한번 감아서 그대로 저는 빼뜨기 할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우리 원래 넣던 가운데 바늘을 넣어서 자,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바로 옆에 있는 코 겉에서 안쪽으로 넣어서요. 빼뜨기를 진행해 주세요. 저는 이렇게 연결을 해줄 거거든요. 자, 또 옆에 이렇게 된 요 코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코 겉부분에서 안쪽으로 넣어서요. 빼뜨기를 하나 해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쪽의 모양이 바닥에 연결되도록 할 거예요. 여기다 넣고 한번 정리해 주고요. 자, 단수링은 빼고 겉에서 안쪽으로 넣어서 그대로 감아서 빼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넣고 짧은뜨기 해서 여기 코 마무리 해 놓고요. 그 다음 연결할 뒷부분에 넣어서 빼뜨기. 이렇게 연결을 시키려고 합니다. 자, 마지막 코도요. 저희 원래 뜨는 이 부분 사슬 두 개에다 넣고 짧은뜨기처럼 바늘 감아서 나와주세요. 그리고 바로 연결하는 마지막 뒤에서 겉에서 안쪽으로 그리고 바늘 감아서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편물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반대쪽이랑 모양이 살짝 차이가 날 거예요. 반대쪽은 그대로 연결해 떠서 이렇게 연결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자국이 남는 게 싫으시면 돗바느질로 연결해 주시면 돼요.
잘라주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빼준 아이는 여기서 그냥 쭉 잡아당겨 주시고요. 돗바늘에 연결해서 뒤쪽으로 옮겨갈 거예요. 자, 돗바느질로 넣어서 마무리할게요. 그대로 저희 나온 방향 바로 밑에 쪽으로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서요. 이렇게 뒤로 넣고요. 가방 안쪽에서 왔다 갔다 할게요. 완성했습니다. 밑판은 타원형이고요. 옆면은 마크라메 가방처럼 만들고 싶어서 마크라메처럼 칠보뜨기를 이용한 네트백이에요. 모양 예쁘게 잘 나온 것 같고요. 손잡이는 두툼하게 한 줄 해줘가지고요. 되게 편하게 들고 다닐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요거랑 안에 같이 넣고 다닐 면 파우치를 네이버에서 주문을 했습니다. 실제로 제가 뜬 가방 사이즈랑 이 파우치 크기가 굉장히 달라요. 네트백을 한번 저번에 이 파우치 크기로 떴는데 실제로 메고 다닐 때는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늘어난 만큼 이 아이가 더 작아지길래 훨씬 더 작은 크기로 떴어요. 네트백은 들면 이제 쭉쭉 늘어날 것 같아서 파우치 크기에 맞추지 마시고요. 이렇게 면 파우치랑 같이 들고 다니실 분들은 조금 더 작게 떠주는 게 훨씬 좋아요. 저는 지금 좀 작게 떠가지고 이렇게 넉넉하게 남거든요. 파우치가 보이시죠? 한 요 정도가 남습니다. 근데 이제 이 아이에다 수납할 물건을 넣고 가방 끈으로 메고 다니면 이 네트백이 이렇게 늘어나더라고요. 네트백이 이렇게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파우치보다 훨씬 더 길이를 짧게 떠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착용샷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예쁘게 네트백이 완성이 됐어요. 칠보뜨기 하나 가지고 마크라메 느낌이 나는 네트백 완성해봤어요. 색깔도 베이지색이라 그런지 튀지 않고 굉장히 무난하게 많이 들고 다닐 가방으로, 여름 가방으로 완성됐어요. 가방 끈도 두툼해서 들고 다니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여기까지 꼼지락 제이였어요. 감사합니다.